후후!
여름 휴가철이 왔습니다.
왔습니다, 왔습니다.
영훈 씨 오늘 휴가 계획은 어떻게 잘 세우고 계신가요?
아, 일단 뭐 제주도를 좀 가고 싶기도 하고 훌라훌라 하와이 어때요?
어, 아, 물론 저도 그러고 싶은데요. 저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요즘 대세는 아무래도 홈캉스 아니겠습니까?
아하, 그래도 집은 뭔가 아쉬워요.
아니죠. 프로 홈캉스로 되는 법 제가 저기 살짝 알려드려요.
말해보세요.
아, 일단 치킨을 쫙 깔고요.
음?
맥주를 싹 준비를 하고요.
아우, 맥주 좋지.
딱 눕는 거지.
아, 그렇다면 그동안 못 봤던 그 미드도 좀 보고 만화 만화 요거 딱 보고.
눕방을 준비하는 겁니다. 아, 거기에 뭐 살짝이 하나가 빠진 것 같지 않아요?
아, 잠깐만요.
여러분의 북마크를 봐줘야죠.
맞네 맞네 맞네. 시원한 선풍기 바람 쐬면서 찹찹찹찹찹찹 먹방도 하고 맥주도 먹고 흥미진진한 북한 이야기를 보면 그냥
여러분의 홈캉스를 단디 책임져드릴 바로 그 방송, 여러분의 북마크를 검색해보세요. 시간 순삭,
더위 순삭
짜증 순삭 검색해보세요.
빨리 검색해봐.